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하나님, 우리를 이 아름다운 장로교회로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네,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죄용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처음부터 합니다. 내 영혼이 고개 들어 주님을 맞이합니다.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나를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지키게 하여 주시고 이날에 우리를 불러 모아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 주여 인도하소서. 저 어둠이 몰려와 나를 휘몰아 두려울 때에
내 주 나의 주님 저 바다 잠잠게 하시는 주 주내로 날 구하시니 저 바다가 잠잠하더라 곧 기도하여도 주 사랑 크시니 내가 주께로 나갑니다.
주는 내게 임하사 늘 언제나 동행하며 나 외로움 잊고 살지만
외롭고 어두운 곳에서 주님 찾지 못해도
주는 나에게 새 소망 주시네. 주는 날 구하시니 저 바다가 잠잠하도다. 폭풍이 엄하여도 주 사랑 크시니 내가 주께로 나갑니다. 세상 근심에 자리고 주님의 뜻 깨닫지 못해도 주님이 우리 구하사 나 위로하시며 늘 함께 동행해 주시네. 우리 주 주는 날 구하시니 저 바다가 잠잠하도다. 폭풍이 엄하여도 주 사랑 크시니 내가 주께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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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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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잘하네.
자, 이거는 이제 연습이야. 자, 그만 일어서세요.
됐어요.
자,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게 오화열이 맞아야 돼. 오화열이. 알았지? 똑같이 내려가야 돼. 한 명은 내려가고 한 명은 서가 있고 이러면 안 돼.
야, 여기 세배 제대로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laughs> 태윤이가 이쪽으로 와.
여자고 남자고.
태윤이가 이쪽으로.
잘해야지.
오케이. 중심.
배워야지, 배워야지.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한번 똑같이 해가지고 하는 거야. 자, 조금만 더 앞으로. 이 오빠야들이 발에 맞히겠다. 자, 다 보고 있어요?
네.
자,
준비됐습니다.
자, 저 어떻게 하느냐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난 다음에 하는 거야. 알았지? 새해 복 다 따라해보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목소리가 이렇게 하면은 세뱃돈이 나오다가 들어간다. 알았지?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알았지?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요거는 10불 나오고 5불밖에 안 나와. 알았지? 요 소리 한 두 배 더 크게. 알았지? 자, 해보자. 진짜 해보자. 좀 떨어져야지. 좀 떨어져야지. 자, 아들아, 이제 화이팅! 할 수 있어.
레이첼 화이팅!
차렷, 경례, 세배.
새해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목사님이 장난기가 발동돼가지고.
자,
자, 건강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잘 자라세요. 우리 레이첼도.
야, 이거 봉지에다 넣어 갖고 왔는데.
자, 그다음 또 누가 있어?
뭐 할 수 없지 뭐야.
우리 아들라.
야,
축복해요. 자, 빨리 오세요.
자,
여기도 와야지.
자,
Thank you 해야지, thank you 해야지.
세배돈 받으세요.
Thank you, thank you 하네.
오케이.
와.
조심히.
감사합니다.
오케이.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이렇게.
감사합니다.
그렇지.
오케이.
옳지, 그렇지, 그렇지.
감사합니다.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야, 이거 바쁘다, 야.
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바빠, 여기도 있어. 야, 너도 가져가야지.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감사합니다.
가만히 있어. 이게 어떻게 니들이 더 빨리 오냐?
감사합니다.
학생부 다음 집 점심 이거 피자 사라.
에?
어? 오, 빵빵한데 이거.
야, 그 전에, 나 가게 올 때 애들 와갖고 가게에서 세배를 했는데 돈을 주니까 얘네들이 어디로 갔는 줄 아세요? 볼링장으로 가더라고.
아, 볼링.
<laughs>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나는 믿노라.